인프라 도시개발 지원공사 사장님, KIND라고 부릅니까?
네.
약자로?
예, 그렇습니다.
예. 세계 건설 시장이 연평균 오 퍼센트씩 계속 성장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공사 수주 실적 갈수록 떨어지잖아요. 그 때문에 공사를 만들었습니다.
네, 네.
그런데 한 가지 난점이 있더라고요. KIND는 기타 공공기관으로 분류되어 가지고 KIND가 직접 투자하거나 출자하는 것에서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지요.
그렇습니다.
그런데 KIND가 단독으로 하는 일은 많이 없어요. 그렇잖아요. 다른 민간 뭐 회사나 공기업이나 준정부기관과 함께 연합으로 합작으로 투자하는 게 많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근데 KIND는 예타를 면제받을 수 있지만 다른 기관은 면제받지 못하니까 예타를 다 거쳐야 되잖아요.
예, 합쳐서 어, 협업을 해서 어, 투자가 진행이 되면 예, 예, 예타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렇죠. 그 예타가 금방금방 끝나면 모르겠는데 수개월씩 걸릴 수가 있는 것 아닙니까? 그러면 입찰 시기를 놓쳐버릴 수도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러니 해외 공사와 관련된 타당성 조사는 오히려 KIND가 케이디아이보다 훨씬 더 많은 노하우와 전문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적어도 해외 건설 사업과 관련에 대한 예타 조사 권한은 우리 KIND가 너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의원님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예타 관련 사항은 기재부에서 어, 결정해 주셔야 되는 사항이고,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설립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인적, 물적으로 상당 부분 조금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, 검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<clears throat> 정부에서 방침이 결정되면 저희는 예,
아직은 자신이 없습니까?
어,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